JTBC 재벌집 막내 아들이 흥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반부에서 2000년도 전후 IT버블 시기에 뉴데이터 테크놀로지에 대해 언급합니다. 2,000원대 주식이 30만원까지 올라 약 150배 상승하였는데 이제 뒤늦게 매수한 수많은 주식 투자자들의 아픔을 전하고 있습니다. 버블은 누구에나 큰 부를 주지만은 대부분 투자에게 엄청난 손해를 주고 재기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게 되죠. 그때는 지만은 지나고 보면 알게 되죠. 버블이었는지 버블이 아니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새롬기술을 보면은 새로운 기술의 어떤 무료 국제 전화의 어떤 그런 테마에 편성을 해가지고 주가가 엄청나게 갔죠. 그 이후에 주가는 현재 3,000원대 주식에 있기 때문에 15만원, 30만원대 주식이 3,000원대에 갔으니까 거의 이제 100분의 1 토막이 난 거죠. 비트코인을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이제 뭐 피자를 주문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응모를 했을 때 주던 그런 이제 그 몇백 원짜리, 몇십 원짜리 저기였는데 그게 이제 8천만 원, 거의 8천만 원까지 갔다가 현재 2천만 원대 초반입니다. 근데 이게 그 차트를 보면은 쌍봉을 기록한 후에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기술처럼 그 길이 그렇게 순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본의 버블 시기의 부동산을 보겠습니다. 일본의 이제 80년대부터 이제 그 부동산이 오르게 돼가지고 90년대 초까지 이렇게 엄청나게 올랐는데 현재 부동산이 이제 보면은 거의 이제 10분의 1 토막 정도 이렇게 났습니다. 뭐 다 그러지는 않지만은 대부분의 부동산이 엄청난 버블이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때는 몰랐죠. 오르는 시기에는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떨어질 때 이렇게 보면은 지나고 보면은 그때가 엄청난 버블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제 코덱스 바이오를 보겠습니다. 코덱스 바이오가 뭐 버블이 이렇게 심하진 않지만은 이제 2020년도에 그게 이제 6,000원 정도 했었는데 이게 2021년도에 18,000원을 기록한 후 현재 뭐 6,000원, 7,000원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바이오 역시 버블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 또 엄청나게 또 돈을 번 사람도 있지만은 많은 소액 투자가 돈을 잃고 있죠. 새로운 기술을 보면은 주가가 이제 2,000원, 3,000원짜리 주식이 이제 30만, 무상증자를 감안하면은 거의 이제 30만원까지 갔으니까 약 150배 상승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주가를 보면은 1999년도 8월 16일 날 2880원을 기록한 후 이제 상장을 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2000년도 2월 18일 약 한 6개월 만에 주가가 이제 거의 이제 무상증자까지 감안한다고 그러면은 거의 이제 100배 이상, 100배에서 150배 정도 올랐으니까 30만 원이 올랐으니까 아마 엄청나게 올랐죠. 이때 이제 돈을 많이 번 사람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이 이제 돈을 잃게 되죠. 왜 그러냐면은 단타 투자자들은 처음에는 이제 수익을 얻지만은 결국은 나중에 이제 고점에 사가지고 나중에 못 팔게 되죠. 그러다 보면은 엄청난 손해를 기록했고, 이제 초반에 이제 주가가 오를 때 따라가지 못한 이제 소액 투자가들이 주가가 상당히 올라갔을 때 따라가가지고 결국 이제 물리게 되죠. 이런 어떤 대표적인 버블 주식이 새롬기술이 아닌가, 그때 당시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그렇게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롬기술은 이제 뭐 지난 얘기지만은 그때 당시 이제 코스닥의 버블의 정점이 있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가 뭐 700, 800 이 정도 하는데 코스닥 지수가 한참 잘 나갈 때는 2000년 초에 2834까지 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거의 이제 4분의 1 토막 난 거죠. 현재 코스닥 그 지수가. 코스닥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1999년도, 2000년도에 2925를 기록한 후 현재도 그 고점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9일 코스닥 지수가 719.49입니다. 그때 당시 이제 주식 투자를 오래 했던 사람들은 알 겁니다. 그때 당시 뭐 사이버텍, 뭐 장미디어, 버추얼텍, 한글컴퓨터, 마크로젠, 뭐 그런 인디시스템, 뭐 대양 ENC 이런 IT 기업들이 많았었죠. 그때는 이제 대부분이 이제 그 지금으로 생각하면 아주 조그만 중소기업이었는데 그 앞으로 어떤 벌어질 어떤 환상의 이제 그 어떤 환상적인 어떤 그 성장 모델을 또 설명을 하고 또 그걸 이제 소액 투자를 믿고 이제 먼 시간 그 어떤 수익 날 것을 땡겨 가지고 이제 주가가 이제 어떤 버블이 형성되다 보니까 엄청난 주가가 올랐었죠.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버블은 이제 어느 시대에나 존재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 버블을 절대 당하지 않을 거라는 이런 생각을 하지만은 결국은 이제 뭐 작년, 재작년에 그 엄청난 이제 주가가 또 올랐던 회사도 많지만은 또 주가가 또 굉장히 하락한 기업도 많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든 아니면 일본 실물 투자를 하든 장수하는 비결은 역시 수익이 나고 돈을 버는 기업이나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이라든지 기타 저기는 이제 많은 투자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 시대가 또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버는 기업, 그 다음에 자산 가치가 있는 기업에 이렇게 충실하다 보면은 이제 점진적으로 수익을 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JTBC에서 지금 재벌집 막내 아들이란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상속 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기업 관계 설명하고 있지만은 초반부에 나타난 이제 뉴 데이터 테크놀로지라는 어떤 가상 기업을 통해서 우리가 버블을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버블이 그때 그 1998년, 99년, 2000년도 이 버블 때문에 우리 한 5년 정도는 굉장히 불경기가 극치에 달했죠. 왜냐하면은 그때 물렸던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걸 회복하느라고 한 4, 5년은 걸렸죠. 지금 이제 돌아보면은 이제 코로나 시기에 어떤 버블 있지 않습니까? 어떤 가상화폐라든지 또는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부동산이라든지 어떤 극심한 버블이 있었습니다. 그 버블이 이제 꺼지면서 어떤 이제 화폐를 많이 발행하다 보니까 그 화폐의 어떤 반작용으로서 이제 금리를 인상해가지고 물가 상승을 억제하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걸 극복하는데 상당히 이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과거처럼 돈을 풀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버블이 이제 꺼질 수밖에 없고 고통의 시간이 이제 현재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 2년에서 한 3년 정도는 보수적으로 보고 돈을 버는 기업, 자산 가치가 충분히 있는 회사에 이렇게 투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 매도 추천 아니며 버블에 대해서 또 저희가 또 비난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개인적인 주관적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